내가 꼭 하나 부탁할게요. 잘 봐요. 어떤 사람이 열심히 어느 종교단체에서 열심히 거기에 화장실을 닦았어. 맨날. 그러면 그 사람이 화장실만 닦았는데 목사님한테, 아, 목사님 나는 헌금 낼 돈이 없으니까 화장실 청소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, 화장실만 열심히 닦은 거야. 그 화장실이 들어가면 바짝바짝바짝바짝 해 그냥. 그러면 그 사람이 그거 했다고 해서 그 다 된 것 같습니까?
아니요.
목사님이나 그 사람은 다 됐다고 하겠죠.
네.
나는 그렇게 보질 않아. 그 사람이 기쁜 마음으로 했느냐, 이걸 따지는 사람이 하늘이야. 그자가 목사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신경질 내가면서 의무적 돈이 없는 게 죄다. 내가 화장실 청소 이거 이러면서 했다면 하늘에서 그 영광을 받겠나? 기적이 안 일어나 그 사람은. 무슨 이해가죠? 기쁨에 내가 남이 싫어하는 이 일을 해줄 수 있다는 거, 이건 그야말로 내가 하나님이 있다는 걸 믿기 때문이야. 기뻐가지고 그냥 그냥 화장실 청소하는데 노래를 불러가면서 하는 거야. 찬송을 불러가면서. 맞아 맞아요. 그 사람이 화장실에서 신경질 내가면서 청소하는지 찬송을 부르면서 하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이 바뀌어버려. 맞아 안 맞아? 무슨 알겠죠? 그러니까 지금부터 살 때 내 허경영에 일어날 때는 기쁨이 넘쳐야 돼. 알겠죠? 남편이 집에 오면은 밥을 해놓고 남편을 대할 때 뭔가 이게 대통령 대리가 언젠가 될 거니까 또 신인의 대리잖아. 남편은 몰라 지금. 저 미친 사람이 지금 어디에 돌아다니냐 이러지만 나, 어, 아니 여기는 아니냐. 남편이 몰라도 가만히 있으라고. 나중에 놀래 자빠질 일이 있으니까. <laughs> 맞아 안 맞아? 아무에게나 오는 기회가 아니잖아요. 그러면은 그걸 감추고 항상 그 기쁨을 내보여. 그러면 남편이 저 여자 아직 미쳤나 저게. 왜 그 허경이한테 갔더니 맨날 저렇게 기뻐가지고 저 난리야. 저 속에 무슨 수표를 감추고 있나. <laughs> 아니 속에 백억짜리 수표 감추고 있는 거 맞지? 그래 안 그래요? 감추고 있는 거야. 그런 기쁨이 맨날 얼굴에 나타나봐. 남편하고도 안 싸우게 돼요. 어, 알겠죠? 어, 똑같은 일을 한 얼굴 오더라도 기쁜 표정으로 오는 사람과 의무적으로 오는 사람은 달라. 알겠죠? 음.